얼마 전에 강원국의 글쓰기 강의를 보았습니다. 머리가 띵했던 말 한마디가 있었습니다. 글을 잘 쓰려면 무엇을 먼저 해야 하나요? 책을 많이 읽어야 하나요? 습작을 많이 해야 하나요? 대답은 너무 간단합니다. 일단 잘 쓰려면 마음을 먹습니다. 잘 쓰겠다는 마음을 먹는 게 시작입니다. 뭔가 시작할 때는 잘하겠다고 마음을 먹고 끝까지 하는 것과 그냥 어울리는 수준 정도만 하겠다고 마음을 먹는 것은 처음에는 일도의 차이지만 나중에는 추각차가 됩니다. 처음 시작할 때는 다 거기서 거기입니다. 하지만 이런 작은 차이가 삼성이 되고 네이버가 되고 카카오가 되고 크래프톤이 됩니다. 비전의 크기가 실제의 크기와 비례합니다. 처음 비전이 황당해 보이고 커 보이면 맞게 설정된 겁니다. 비전이 현실적이면 그건 비전이 아니라 그냥 계획인 거죠. 비전을 담대하게 세우고 행동을 해도 수많은 어려움이 생깁니다. 그때마다 비전을 축소하고 싶은 유혹이 생길 겁니다. 비전을 꼭 잡고 샛길을 찾아봅시다. 항상 길은 있습니다. 이것만 믿으면 어떤 목적지이던 갈 수 있습니다. 길고 험한 샛길이라도 그 길을 통과하고 나면 내가 원하는 곳에 반드시 도착할 수 있습니다. 최고가 되고 싶으면 최고가 되고 싶다고 마음을 먹습니다. 다시 시작하고 싶다면 마음먹기가 먼저입니다. 마침표 없는 성장의 시작입니다. 바로 지금.